안녕하세요. 팔월달 여러분들께 십육 연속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크립토 연구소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인시장 전체 운명이 결정될 겁니다. 또한 리플은 세력이 이미 작전을 준비했고 이에 대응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의 시드가 다 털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코인시장 전체의 움직임 어떻게 될 것인지 알아보고 세력의 작전은 과연 어디일지 우리의 대응법과 매매 타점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 만드는데 편집까지 혼자 하고 있어서 세 시간 정도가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는 시간 딱 삼 초면 가능하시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 차트 살펴보기 전에 지난 영상 관점 복귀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가 정확하게 적중해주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십육 연속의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영상 보시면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이 점 팔칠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진입을, 목표가로는 이 점 구일삼육 부근에서 일 차 익절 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 점 구삼육칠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하락 시나리오 바로 차트에 대입해보시면 우리는 일 점 삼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소통방에서도 혹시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진입가와 익절가 안내 드렸고, 들어가신다면 꼭 에스엘, stop loss 필히 걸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린 일 점 삼팔 퍼센트의 수익을 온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레버리지 몇 배였다? 이십 배였기 때문에 우리는 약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분석 따라오신 분들 전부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영상으로만 하신 분들 일 차 익절 후에 추가적인 수익을 보시다가 오히려 손실을 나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매매 타점과 대응법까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통방 저번 칠월달 수익률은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이고 수익률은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한 수익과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를 발송하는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놀라지 마시고 딱 세 글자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앞서 보신 것처럼 꾸준한 수익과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 세력이 어떤 작전을 준비했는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알아보고 코인 시장 전체가 오늘 오후 열한 시 이후에 어떠한 특정의 움직임을 무조건 가져갈 건데 왜 그러는지 살펴보고 마지막에는 장기적 매매 타점까지 세워보겠습니다. 리플은 칠일날 비트코인이 삼각수렴을 상승 돌파함에 따라서 함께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에프브이지의 중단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이 차, 삼 차에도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실망 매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이후에 십사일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으며 리플 또한 강한 상승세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에프브이지와 함께 있던 노란색 장기 상승 채널을 뚫어내지 못하였고 이에 추가적으로 팔일날, 구일날과 십이일날 이곳에 물려있던 거래자들 전부 다 매도를 진행하면서 큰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십사일날 피피아이 발표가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전부 익절하셔야 됩니다. 포지션 들어간 게 있다면은 이득 중이든 손실이든 무조건 포지션을 종료하셔야 된다. 절대 매매하지 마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런 피피아이 발표 이전에 폭락 전부 다 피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확하게 예측해드렸던 이 날봉 에프브이지 하단선에서 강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보면서 곧바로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십사일날 보시면 이렇게 정확한 타점 드려서 삼 점 영구 퍼센트의 수익률과 십사일에 이러한 수익 이후에도 리플 채널 하단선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십오일날 오전 열 시에 여러분들께 또 한 번의 매매 타점을 드리면서 일 점 팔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후에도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받는 걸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똑같은 매매 타점을 드렸습니다. 왜? 반등자리 예측해서 그냥 수익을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그러나 코린이 분들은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거나 손절자리, 익절자리 판단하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타점과 손절과 대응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때가 목금 토요일인데 여러분 이때 일상생활 하시느라 바쁘잖아요. 주말엔 여가 시간도 보내셔야 하고, 그래서 제가 실시간 차트 보면서 변동성과 움직임 있을 시에 꾸준하게 실시간 브리핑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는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며 횡보를 하나 싶었던 리플은 십팔일날 결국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고 이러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락에서도 정확하게 타점 예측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 삼 일 전 영상 리플 딱 여기에선 반등 나옵니다. 이 영상 보시면 이 영상의 하락 시나리오와 상승 시나리오 정확하게 적중해주면서 보시면 이 점 구육 정확하게 찍어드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십팔일날 이런 하락에도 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갔었다. 여러분 이렇게 아까 보신 것처럼 하락을 해도 무조건 반등 자리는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그리고 여러분들도 손쉽게 찾을 수가 있는 자리였는데 제가 이 자리를 타점으로 드릴 수 있었던 이유, 그려두었던 여러가지 채널들과 에프브이지가 겹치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채널만 그릴 줄 아셔도 어느 정도의 반등 자리와 저항 구간을 찾을 수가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에프브이지, order block 지표나 본인이 활용하는 지표도 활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예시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플 차트에서 사월 달부터 유월 달의 저점과 오월 달의 고점을 이렇게 이어서 채널을 만들어 보면은 현재 이 채널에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리플은 길게 하락한다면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 점 육오 이곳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리플의 경우 이 한 칸이 무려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선들에서 이 선과 점선에서 또 중단선을 찾으면은 이곳이 나오는데 이곳은 몇이다? 이 점 칠육 부근과 많이 떨어지면 이 점 칠오팔사, 이 점 칠사 부근까지는 하락할 수 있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에 더해서 order block과 에프브이지까지 활용해 본다면 리플은 어디까지? 이 점 칠삼칠이 정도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채널만 그릴 줄 아셔도 매매 계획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렇지만 이 채널 그리는 법은 하루 만에 익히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곳 이 점 칠삼에서 칠사 부근은 세력이 매수를 들어왔던 그 자리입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를 생각해도 되지만 지금 세력이 어떤 작전을 세웠느냐, 이곳은 세력이 매수를 들어왔던 곳이기 때문에 이곳까지 도달한다면 오히려 세력들의 작전대로 매도세를 강하게 압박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까지? 최소 이 점 육육까지도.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개미들을 털어내고 본인들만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까지 도달하게 된다면 세력도 일부러 매도세를 강화시켜 추가적인 하락을 시킨 다음 바닥에서 본인들만 주워가는 선택을 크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점 칠사 부근과 이 점 육육 부근 자세히 살펴보다가 소통방 통해서 곧바로 대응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비트코인 차트 잠시 살펴보면서 지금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이십일 일 어제 비트코인 어느 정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십일 일 발표된 미국 경제지표들 때문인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보다 늘어났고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도 예상보다 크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는 달러 약세의 요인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오히려 상승할 수 있는 기회였으나 피엠아이와 기존 주택 판매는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서 연준이 쉽게 금리 인하를 크게 하지 못한다는 시그널까지 주었습니다. 이런 엇갈린 지표 발표 속에서 오늘 열한 시에 파월 연설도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이러한 하락분이 나왔습니다. 오늘 열한 시에 있는 이 파월의 잭슨홀 연설 정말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파월은 여태까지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한 적이 거의 없었을 뿐더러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안 좋게 발언하거나 오히려 지금은 달러 강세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꺼낼 수 있는 가능성 또한 큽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테지만 열한 시에 이 파월 연설 꼭 보셔야 되고 이때 테더 dominance 차트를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테더 dominance 차트 잠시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자 테더 dominance는 상승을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둘의 움직임은 완전히 상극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테더 dominance 차트가 상승하고 있다는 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팔고 현금을 보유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 비트코인의 하락을 뒷받침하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지금 비트코인 어제 발표된 지표들이 비트코인의 단기 하락 압력을 주었고 오늘은 파월 의장의 발언과 테더 dominance의 상승까지 겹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리해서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 오히려 현금 비중을 늘리고 조정이 마무리된 뒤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는 전략이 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 채널이 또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십칠 일부터의 단기 하락 채널을 그려봤을 때 보시면 저항을 맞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보여주려면 최소한 이곳을 뚫고 백십사 케이까지는 상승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합니다. 그러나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다면 무조건 버텨야 되는 자리 바로 백십이 케이 부근인데 이 부근은 예전의 신고점일 뿐만 아니라 최근에 order block 하던 선 강한 지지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뚫리게 되면 실망 매물도 터져 나오면서 백십일 점 사 케이까지 급락 후에 크게 떨어진다면 백구 케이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열한 시에 이 파월의 연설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 여태까지 비트코인이나 리플의 상승은 전부 이 금리 인하의 기대감의 선반영이었습니다. 최근에 이런 하락들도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표 발표들과 어제의 발표로 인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하락이 나왔던 건데, 그런데 이런 악재들은 선반영됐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에 오늘 파월 의장이 연설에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거나 지금 달러를 강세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추가적인 급락을 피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꼭 현금화하시고 파월의 발표 이후에 매수 자리 찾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계획 이미 세우신 분들이라면 밑에서 잡으시면 되겠고, 아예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곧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매매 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잠시 살펴보았고 리플 보시면서 매매 타점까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리플 차트 보시면 제가 어제 리플이 다시 한번 올라가려면 최소한 이 하락 채널의 하단선을 상승 돌파한 다음에 지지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다시 하락 돌파로 채널을 이탈한 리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매매 타점 드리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 꼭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세력들은 이미 작전을 준비했고 이곳이 매도세 강화 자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자리 중장기 시나리오로 매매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중장기 하락 시나리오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파월 의장은 단 한 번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좋게 말한 적이 없고 오히려 인플레이션과 달러 강세로 가야 된다라고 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오늘 발표가 좋게 끝나고 상승이 나온다면 소통방 통해서 곧바로 실시간 대응과 타점까지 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과 최근에 강한 반등이 있었던 이 점 칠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세력의 작전 말씀드린 대로 이곳에 도착하는 순간 매도세를 강화하면서 큰 하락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꼭 지지 확인하시고 소통방 통해서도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칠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진입하셨다면 일 차 목표가 오더블럭의 상단선 이 점 팔일 부근에서 일 차 익절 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 점 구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소통방 통해서 바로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 진입가로는 오더블럭의 하단선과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이 점 육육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이 차 진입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삼 차 진입가로는 이 점 오칠 부근 에프브이지 하단선입니다. 이 점 오칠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일 차 진입가를 이 점 칠사로 잡아드리긴 했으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오히려 세력의 작전 자리일 수도 있고 매도세가 크게 나와버릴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꼭 지지 확인하시고 천천히 차분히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일 차 진입가 목표가 설정해 드렸고 이 차, 삼 차 진입 후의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곧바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매매 타점 계속 드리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실시간 매매 타점 드릴 뿐만 아니라 업비트에 있는 실시간 현물 매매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저번 칠월 누적 수익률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를 달성했고 수익률은 팔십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과 정보 꾸준하게 받아갈 수 있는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 곧바로 문자 발송창으로 넘어가시는데 놀라지 마시고 앞서 보신 것처럼 세 글자 소통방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꾸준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피씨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넘어가실 겁니다. 보시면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이 박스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본인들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구글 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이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로 제 인증번호 대박과 함께 소통방 총 다섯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들어오실 때 금전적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 무료 소통방입니다. 저는 유튜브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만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오더블럭, 에프비지 이런 채널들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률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수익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보시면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간의 투자 손익인데 천만 원의 시드로 사백삼십오 퍼센트의 기간 누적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맞습니다. 물론 저는 선물 매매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시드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소통방에서 업비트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계속해서 업비트 종목들 질문해 주시기 때문에 한 달 동안 함께 여러분들과 업비트로 매매 진행을 했고 이게 그 결과입니다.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데 저희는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을 미리 찾아서 매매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특정 인원에 한해서 계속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정보 받아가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휴대폰이신 분들 곧바로 문자를 발송하는 창으로 가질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네 글자 코인 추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앞서 보신 제 계좌처럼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피씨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넘어와지는데 하단에 보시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에스엠에스 무료 수신, 이 박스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셔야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는 귀찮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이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코인 추천 이렇게 총 여섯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 계좌처럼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잘 지켜보시고 차분히 매매를 진행하시는 걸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 많이들 질문해 주는 게 있는데 바로 업비트에 가지고 계신 다른 현물 종목들 많이들 물어봐 주십니다. 그러나 소통방에서는 너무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일일이 다 대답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 대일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내가 업비트에 어떤 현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어디서 매도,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신청받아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 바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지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두 글자 상담 이렇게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피씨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이 뜨게 될 겁니다. 하단에 있는 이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본인들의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 이런 구글 폼 체크하는 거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 적어주시고 상담 이렇게 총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리플 세력이 어떤 작전을 준비했을지, 어떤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타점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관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 크립토 연구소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